나왔어, 나왔어. 치킨 가지고.
치킨 왜 그거밖에 안 가져왔어? 누가 도둑 맞고 왔어?
아니, 이것도 많은 건데 지금?
아, 저거 많은 거라고?
아니, 꾸행님이 아까 치킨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시켰거든요? 쩝쩝거리면서 먹길래?
존나 맛있지.
색깔 봐.
아, 한 입에 다 나오면 망해.
못 넣어. 과감하게 포기할게.
뭐 동공 지진 왔어. 한 입 먹고. <laughs>
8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<laughs> 20분 남았네요, 형님.
이번판 치킨 먹으라고요?
오케이, 오케이. 이파 치킨 1000개요.
<laughs> 야생 양아치야.
오케이, 일단 <laughs> 이파 치킨 먹으래요.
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왔어. 이!
나이스.
놀랬지, 임마.
여기서.
아프리카 TV?
아.
<laughs> 왜 저럴까?
왜 이러는 걸까요?
나도 데려가.
야, 저 쌍보급인데?
못 먹어. 늦었어. 다음날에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요? 치킨 그만 먹어!
안 먹었어요.
이파 치킨이잖아. 미션 있잖아. 어? 미션 내용은 모르지만 치킨 먹으라잖아 일단.
네.
아, 블리 누나 치킨 먹었는데 이번 판? 우리 치킨 먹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?
<laughs> 나 뿜을 뻔했다. <laughs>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메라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.
KG0408 감사합니다.
1004개 선물. 알아서 치킨 먹으세요. 키읔.
아, 뭐야? 나 반할 것 같잖아.
거기서 존나 잘 싸우는데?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나 혼자 치킨 미션 다 받았다. 저기.
나이스.
<laughs> 네, 맛있어요. 아주 행복해요.
저는요?
<laughs>
아, 그만 좀! 새끼야!
내가 눕혔는데?
<laughs> 아이, 그럼요. 당연하죠. 정직해야죠.
갔다 와.
1번 쪽.
갔다 와.
1번 쪽.
遅え。
7탄 필요한 사람.
저요. 일단 좀 더 주세요. 저. 3번, 3번. <clears throat>
손에 내려오는 거 봐야 돼.
보고 있는 중.
나이스.
나 7탄 많아?
나이스.
두 대 맞춘 거지. 네, 저거 많아요. 충분해.
끌린 자기장 밖이에요?
네네네. 그럼 건너편에 3명이고, 우리 4명이고. 하나 어딨어? 둘 어딨어? 와, 저 집에 2층 집. 봤어요?
어디요?
이쪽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.
나이스. 불꽃이 막아준다.
응.
연막탄이네. <laughs> 엄청 불꽃 연막탄이네.
<laughs>
가만히 있어요, 형님. 각폭이야?
와우.
천천히. 오른쪽을 쏴야 돼. 그거 눕혀야 된다. 내려가야 될 듯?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야 돼. 왼쪽, 왼쪽!
아!
잘못 봤네.